실은 저도 중간중간 흔들렸습니다. 정치는 참으로 어려웠습니다. 비판과 질책도 많았고 위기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5년 전 우리는 이게 나라냐라고 외쳤습니다. 그런데 5년이 지난 지금 국민들은 다시 묻습니다. 이건 나라냐? 걱정하시는 그 마음 제가 압니다. 유세 현장마다 울려 퍼지는 함성의 의미를 제가 압니다. 지난 5년 그들의 잘못에 화나고 나라가 걱정되셨다면 이번엔 바꾸십시오. 저는 사람에 충성하지 않기 때문에 제가 오늘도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오직 저를 키운 국민 여러분께 충성하겠습니다.
윤석열과 함께하면 정권교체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엔 기호 2번 윤석열.